네, 지금까지 전자회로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물리량들을 살펴봤는데요. 그 중에 전압과 전류 사이에 작용하고 있는 룰 중에 하나인 옴의 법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전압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전하를 움직이는 에너지입니다. 여기에서 물이 높은 곳에 있으면 물이 높은 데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이 있듯이 전위가 높은 위치에 있는 전하는 낮은 위치 쪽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떨어지는 힘이 바로 전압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전압은 여기가 세 친구가 있는데 한 친구가 전압이고 한 친구가 전류입니다. 이 전압이 전하를 밀어내서 전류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흐르는 전류는 전압이 높을수록 전류가 많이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전류는 전압에 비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비례 상수를 정하는 게 이 저항입니다. 이 저항은 전압이 전하를 밀어서 전류를 발생시킬 때 그걸 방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식을 보면 전류가 전압에 비례를 하는데 이 비례 상수를 컨덕턴스라고 하고요. 컨덕턴스를 뒤집은 값을 우리가 resistance라고 합니다. 자, 어떤 관계를 나타내느냐 하면요. 여기 전류는 전압이 세게 밀면 세게 밀수록 전류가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비례하게 되어 있고, 이 비례 상수를 우리가 G라고 놓게 되면 전류는 G 곱하기 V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근데 G의 역수를 우리가 resistance라고 합니다. R은 G의 역수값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게 resistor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적게 되면 전압은 저항 곱하기 전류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항은 1 over G. 이 관계를 저희들이 옴의 법칙이라고 하게 합니다. 그래서 세 친구가 있는데 전하를 밀어서 전류를 발생시키는 게 전압이고요. 그래서 이 전류가 흘러가는 걸 방해하는 팩터가 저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엑서사이즈에 어떤 저항 얼마인지는 몰라요. 전압이 10V가 인가되었을 때 전류가 2A가 흐른다고 합니다. 자, 전압이 얼마인지 알려줬고요. 전류가 얼마인지 알려줬을 때 저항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전압이 10V, 전류가 2A일 때 이 소자의 저항 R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R은 전압을 전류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보면 저항은 V에서 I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만요.
저항은 전압 나누기 전류로 주어지고 지금 전압이 10V, 전류가 2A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10 단위가 볼트고요. 2 단위가 암페어입니다. 그러면 얘가 5 볼트 나누기 암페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저항은 전압 나누기 전류로 되어 있고요. 10V 나누기 2A, 그래서 5V 나누기 암페어 이런 단위가 나옵니다. 이 전압 나누기 이 전류, 이 단위를 우리가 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단위를 저희들이 정의하면 옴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5옴이라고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옴은 저항을 측정하는 단위고 의미는 볼트와 전류의 나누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이 소자가 10V에 전류가 2A가 흐르게 됩니다. 10V 2A 하면 이 소자가 소모하는 전력 파워는 전압과 전류의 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전압과 전류의 곱을 찾으면 되는데요. 파워는 전압 곱하기 전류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는 전압 곱하기 전류로 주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전압이 지금 10V고요. 커런트가 2A입니다. 그래서 얘가 20V 암페어니까 와트가 됩니다. 그래서 전력을 계산하면 20와트에 해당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엑서사이즈는 저희들이 4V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하가 5000mAh가 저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그 배터리가 저장하고 있는 에너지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전하량과 에너지를 구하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네. 먼저 걸린 전압은 지금 4V입니다. 4V. 볼트는 줄 per 쿨롬에 해당했죠. 그죠? 그리고 저장되어 있는 전하량은 5000 mAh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자, 그러면 여기 4V 5000mAh인데 전하량을 5000mAh를 쿨롬 단위로 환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쿨롬 단위로 환산을 하려면 5000 곱하기 밀리니까 1000분의 1로 해야 되기 때문에 5죠, 그죠? 그리고 시간은 60분 60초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5 곱하기 60분 60초를 하게 되면 여기가 18,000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계산하면 18,000, 단위는 쿨롬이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18kC 쿨롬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압이 4V고 5000mAh는 5000mAh를 쿨롬 단위로 환산을 하게 되면 18,000 쿨롬, 18K 쿨롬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를 구하려면 이 전하가 4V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total 에너지는 전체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는 V times Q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8K 쿨롬 times 4V를 하게 되면 32, 72 kJ 정도 되겠네요. 잠깐만요. New line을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전압에 전하량을 곱하게 되면 72kJ 정도가 얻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들이 전압과 전하와 전류, 자속의 관계와 또 RLC 소자, 여러분들이 지금 저항만 살펴봤는데 인덕터와 capacitor는 나중에 배우시게 될 텐데 전압과 전류와 전하, 자속 사이의 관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압, 전류, 전하, 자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압이 capacitor, 컨덴서에 걸리게 되면 이 컨덴서가 전하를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전류가 인덕터에 흐르게 되면 인덕터가 자속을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전하가 변하게 되면 전류가 되고요. 시간에 따라서 자속이 변하게 되면 전압이 됩니다. 그리고 전압과 전류 사이에는 옴의 법칙에 의해서 전류와 전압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전압과 전류를 연결하는 게 저항이고, 전압과 전하를 연결하는 소자가 capacitor, 전류와 magnetic flux를 연결하는 소자가 인덕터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